배트를 교환해 들어오고 있는 김성윤. 변화구 때렸고 센터 쪽에 떴습니다. 중견수 마지막 아웃 카운트 잡아내면서 이렇게 경기 끝. 한화생명 볼파크에서의 가을야구 첫 경기, 이 치열했던 승부 끝에 한화이글스가 구 대 팔 한 점 차 승리를 거둡니다.
결국 오늘 한화이글스가 걱정했던 공격이 빨리 터지면서 결국 많은 득점을 올렸고, 삼성은 불펜의 운영이 조금 매끄럽게 되지 못하면서 결국 오늘 경기 내준 것 같습니다.
예, 승리팀을 위한 불꽃놀이, 한화이글스를 위한 불꽃놀이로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